안녕하세요. 이의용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장례식장에 꼭 가게 됩니다. 그리스도인 우리들은 이 장례식장을 가면서 상당히 그 당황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근데 장례식장이라는 데는 종교 전시장 같습니다. 그래서 고인이나 또 그 가족의 종교에 따라서 그 장례 의식이랄까요? 그리고 또 빈소의 여러 가지 문화가 다릅니다. 네, 그래서 뭐 우리가 교인들의 장례식장, 빈소, 이런 곳에 갈 때는 우리 같이 함께 가서 가- 예배를 드리고 하니까 별 문제가 없는데, 자, 이게 이제 개별적으로 우리 사회생활하면서 장례식장 갔을 때, 우리가 교회에서 단체로 갔을 때하고는 상당히 분위기가 다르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상당히 당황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몇 가지 좀 알아둬야 될 사항이 이 절하는 것을 어떻게 할 것이냐. 물론 우리는 이제 절 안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그리스도인들은 뭐 어, 그런 장례식장 같은 데 가서 어, 절하지 않습니다. 뭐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겠죠. 그렇지만 왜 우리가 왜 절을 안 하는가에 대해서는 좀 잘 알지 못하죠. 이 절이라는 거는 조상 제사하고 상당히 그 비슷한 이 결합된 의례라고 예, 얘기합니다. 이것은 그 죽은 사람에 대한 경배의 의미죠. 예, 그러니까 가까운 가족인 경우도 또 그렇지 않은 경우이든 간에 조문 시 우리가 어, 절을 한다는 것은 어, 경의를 표하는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성경하고 보면 이것이 상당히 배치가 되죠. 경배와 존경은 하나님께만 드린다. 출애굽기에 나와 있습니다. 어, 결국 세상을 떠난 사람들, 죽은 사람의 영혼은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죽은 사람한테 우리가 공경을 한다, 공경을 표현한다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상가에 가게 되면 유족한테는 고개를 숙여서 인사를 하거나 어, 그렇게 하는 것이지만은 어, 영정, 영정이라고 보통 이야기하죠. 예, 그 앞에서 절을 하는 것은 우리가 삼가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이제 우리가 가보면 이 분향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단 말이죠. 좀 향을 이렇게 불을 태워서 에, 그, 그 앞에서 뿌리고 이렇게 연기를 피우고 이제 이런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분향이라는 것은 전통적으로 죽은 자의 영혼을 위로한다, 에, 영혼을 부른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불교나 유교 장례에서 이제 향이라는 것은 영혼의 존재를 전제로 하는 상징물이다, 이렇게 하고 있죠. 그렇지만 우리 개신교에서는 죽은 사람의 영혼을 다시 부를 수도 없거니와 또 그 고인, 돌아가신 분의 그 영혼을 위로할 수도 없는 것이죠. 이렇게 된다면 이거는 굉장히 혼합주의가 되고 우상숭배가 될 수 있겠다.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 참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이 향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상징이라고 나와 있는데, 죽은 자를 위해서 향을 피운다는 그런 사례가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우상숭배할 때 이제 이런 장면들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조문할 때는 분향은 안 하는 게 좋다. 그리고 묵념을 하고 하나님께 위로를 구하는 것, 이것이 적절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이제 헌화를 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꽃을 그 앞에다가 이렇게 어떤 의미에서 바친다고 할까요? 그렇게 하죠. 이것도 불교의 장례에서 나오는 풍습입니다. 꽃이라는 것을 그 죽은 사람 그 영전에 바치면서 추모하고 복을 비는 그런 상징, 이게 이제 헌화이거든요. 어, 우리가 분향에서도 마찬가지였지만 개신교는 죽은 사람 앞에서 행위를 바치는 어, 의례를 하지 않습니다. 추모를 하나님께 이제 맡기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게 에, 어떤 국화를 헌화하는 게 단순한 예의의 표현이다, 그렇게 인식되는 경우에는 우리가 허용할 수도 있다. 이런 게 이제 중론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국가적인 행사 같은 거 할 때 그런 간소화되어 있는 종교적인 의식이 아니고, 에, 그럴 때 우리가 헌화를 이렇게 하는 것, 그거는 서로 좀 양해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헌화를 하더라도 이게 죽은 사람한테 바친다, 그런 생각을 하지 말고 유족을 위로하고 하나님으로부터 그 평안을 기도하는 마음, 그런 걸로 꽃을 바친다. 그럴 때는 또 나름대로 우리가 의미를 또 다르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 또 제사라는 것이 굉장히 그, 아직은 우리 사회에서 어, 빠뜨릴 수 없는 생활의 일부가 되고 있습니다. 뭐 돌아가신 지 일 년이 되면 또 뭐 제사를 지낸다고 얘기하는데 우리 기독교는 제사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개신교에서는 이제 장례가 죽은 자의 영혼을 위한 어떤 행위가 아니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와 유족, 유족의 위로에 거기에 이제 집중을 하게 돼 있어요. 제사는 용어 자체를 추모식으로 바꿔야 됩니다. 예, 돌아가신 분을 다시 한번 기억한다. 그리고 그리워한다. 이런 뜻이죠. 근데 이게 자, 제사는요, 조상신을 불러들이는 그런 의식이거든요.
이제 우리 기독교인들이 고인을 추모하는 기념 의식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예, 돌아가신 분의 혼을 불러, 불러드리는 그런 의식으로 돼서는 안 됩니다. 음식을 차린다는 게 뭔가요? 그 혼이 돌아오셔서 어, 식사를 하고 가시도록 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 신앙 교리 뭐 이런 부분들 상당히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모식 할 때도 이제 우상숭배적인 그런 요소를 좀 다 없애고 성경적인 경건과 신앙 고백 이런 것을 하는 게 좋고요. 절이나 분향, 헌화 이런 것은 좀 이렇게 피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갈등이 많죠. 왜냐하면 가족 전체가 또 기독교인이 아닌 경우가 있으니까 상당히 어려운 문제들이 여기 생깁니다. 그 부분은 이제 다음에 한번 이야기를 보고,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이 녹음 테이프 옛날 해놨던 거 돌아가신 분의 음성을 다시 한번 들어보고요. 또 사진 같은 거 서로 보여주고, 그리고 돌아가면서 그 돌아가신 분과 있었던 일화, 생전의 일화에 대해서 에피소드 같은 거 이런 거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우리가 언젠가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만날 것이다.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하고 또 좋아하시던 찬송 부르고 그리고 가족끼리 화목하게 시간을 갖는 뭐 그런 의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마 우리가 추모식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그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영혼을 위해서 돌아가신 분, 고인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를 할 수 있느냐 하는 문제가 나오죠. 에, 당장 저 같아도 저희 돌아가신 부모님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싶거든요. 자, 근데 개신교에서는 사람이 죽은 후에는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요? 천주교는 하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하는 말씀. 개신교에서는 죽음 이후에는 회개나 구원의 기회가 더 이상 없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따라서 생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죽음과 함께 최종적으로 확정되기 때문에 우리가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우리가 애를 쓰고 정성을 들이고 한다고 해서 그 영혼이 음, 뭐 더 좋은 곳으로 간다든가 뭐 이런 것은 그 하나님의 영역인데 우리가 그 부분은 침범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우리가 좀 중보기도잖아요. 누군가를 위해서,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중보기도인데, 에, 성경에 보면 사도들과 예수님이 살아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셨지 죽은 자를 위해서, 죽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 사례는 없습니다. 물론 살리기 위해서 기도하신 적은 있죠.
이게 죽은 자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과 주권을 넘어서려는 그런 시도로 보이는 것이죠. 이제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중세 우리 개신교가 탄생하기 전에 천주교에서 연옥이라는 그런 교리가 있었습니다. 로마 가톨릭 교회는 연옥을 믿습니다. 죽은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죽은 자를 위해서 미사를 드려서 그 영혼이 말하자면 죄 씻김을 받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죠. 그래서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정성을 다하도록 합니다. 이것이 이제 천주교의 큰 부패가 되기도 했죠. 개신교는 연옥의 존재에 대해서 성경의 근거가 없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으로 구원이 완전하게 이루어졌다고 믿습니다. 다 이루었다 하는 그 말씀이죠. 그래서 개신교는 연옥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사후, 사람이 세상을 떠난 다음에 그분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다. 참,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교회에서 충분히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실제 이런 경우를 이렇게 처했을 때, 경우에 처했을 때 당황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개신교는 죽은 성도가 부활의 날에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살아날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은 자의 어떤 상태를 바꾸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보다는 살아있는 나를 포함한 살아있는 성도들이 믿음을 지키면서 위로를 얻도록, 유가족이 위로를 얻도록 기도하는 것에 중점을 주는 거죠. 이게 우리가 천주교하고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천주교는 돌아가신 분 고인이, 고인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서 그분이 더 좋은 곳으로 가도록 한다. 그런 거라면 우리는 그것은 이미 다 끝난 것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사람들, 유가족에 관심을 갖는다. 뭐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또 이, 이것이 에, 말이 안 되는 이유는 성경은 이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현재 살면서 하나님 뜻으로 뜻을 이뤄나가는 그 삶에 그런 이제 에, 초점을 두고 있죠. 있죠. 죽은 사람은 더 이상 이 땅의 시간 속에서 변화할 수가 없습니다. 왜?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그들을 위한 기도는 성경의 기도의 목적과 맞지 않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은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어, 복을 빈다. 이것은 어울리지 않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고인의 명복을 빈다 하는 것을 곳곳에서 보게 되는데, 뭐 교인들도 이 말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리고 상가에 가보면, 예, 결혼, 저 우리 장례식장 같은 데 가보면 그냥 이 명복이라는 말이 곳곳에 붙어 있고 달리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래서 이 명복을 빈다는 것에, 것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립니다. 우리나라의 그 관혼상제, 관혼상제, 뭐 이제 결혼하고 뭐 그 장례를 치르고 하는 이런 것들이 의식 자체는 물론이고 용어나 이런 것도 다 불교, 유교, 무교, 샤머니즘 이런 데서 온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 기독교가 한국에 들어온 지 백오십 년밖에 안 됐으니까 그렇죠. 이래서 여기에 보면 우리 개신교 교리하고 전혀 그 맞지 않는, 예, 서로 상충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명복을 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 세상을 떠나면 다 어떻게 표현할 줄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명복을 빈다고 해버리는데 이 명복은 불교 용어입니다. 불교는 이제 사후의 세계를 명부라고 합니다. 이, 이때 명이 어둠이라는 뜻입니다. 밝은 명자가 아니고. 그 명복을 빈다는 거는 어, 죽음 이후에 명부, 저승에 가서 복을 받아라 이런 거니까 사실 기독교인에게 명복을 빌라 이런 말은 저주의 말이죠. 예, 서울에 우리 그 훌륭한 기독교 대학이 하나 있는데 아, 그 대학의 총장, 이사장을 지내시고 설립을 하신 분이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그 학교에 강의를 나갈 때 학교 곳곳에 고 누구누구누구의 님의 명복을 빕니다라는 플래카드들이 곳곳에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학교 측에 강력히 항의를 해서 그 플래카드를 명복이라는 것을 다 떼고 다시 예, 달게 한 적이 있었는데 어, 정말 그건 고인에 대해서 굉장히 그 뭐라고 해요, 치욕적인 그런 표현이죠. 훌륭한 어, 우리 크리스찬 지도자이셨는데 여성 지도자이셨죠. 근데 그분데 그분이 돌아가셨는데 명복을 빈다는 게 말이 되겠는가. 그래서 저는 그 학교에 그냥 강의 나가던 강사, 그 당시 강사였지만 굉장히 분노해서 학교에 강력히 항의를 한 그런 기억이 납니다. 명복을 빈다 했을 때 누구한테 비는 건가요? 죽은 사람한테 비는 거 아니에요? 축원하는 거잖아요. 이게 문제가 되죠. 기도가 하나님께 드린 게 아니라 죽은 사람한테 드리는 결과가 되지 않습니까? 예. 이 개신교는 죽음 이후에는 영혼의 상태가 이미 확정되고 우리들의 기도나 염원, 정성 이런 걸로 달라지지 않는다. 이게 이제 성경적 원리죠. 그래서 우리는 명복을 빈다는 그런 고인에 대한 그 관점을 하나님의 위로와 부활의 소망을 그 유족에게 표현하는 그런 인사로 바뀌어야 된다, 바꿔야 되겠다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관혼상제 중에서 잘못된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영결식이라는 거죠. 영원한 이별이죠. 영원한 이별. 우리 기독교가 영원한 이별을 의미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 다음에 천국에서 다시 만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영원한 이별이 아닌데 그러니까 영결이라는 말, 영결식 이런 말을 써서는 안 되겠죠. 또 천국 환송 예배란 말 요즘 많이 쓰는데 좀 잘 생각해 봐야 될 점이 있습니다. 이분이 천국을 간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을까요? 미-, 믿을 수는 있습니다. 또 소원할 수 있습니다.
천, 그래서 천국으로 가는 것을 우리가 환송을 한다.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누구, 아무개, 아무개 권사, 아무개, 아무개 장로 집사의 천국행 환송한다. 이, 이 말에는 굉장히 조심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타계했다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이 타계했다는 말도 굉장히 잘못된 말이에요. 이게 불교에서 사후의 세계 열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타계. 그리고 인간계를 떠나서 다른 세계로 갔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구에서 뭐 다른 별로 갔다. 이런 뜻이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 타계라는 단어도 정말 우리가 써서는 안 될 말입니다. 요즘 뭐 소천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적당한 말이 없다 보니까 또 누가, 누군가가 소천이라는 말을 썼는데 그럴듯해서 쓰고 있는데, 어, 이게요. 하늘이 부른다. 어법이라는 게 소천, 소가 콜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콜의 목적어는 천, 하, 하늘이 되잖아요. 하늘을 부른다는 뜻입니다. 그게 아니고 하늘이 부르는 것이죠. 그때 쓰려면 천소라고 그래야 됩니다. 하늘의 부르심을 받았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아니면 귀천이라고 하는 게 맞는 것인데 어떻게 소천이라는 말이 이렇게 그 보편화되는지, 이제 이런 말들이 이제 우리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 어, 소통하는데 굉장히 큰 그 벽이 될 수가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돌아가셨다. 이 말이 참 맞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나라로 돌아가셨다. 우리가 왔던 곳으로 다시 돌아갔다. 이런 뜻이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개신교가 이런 성경적인 관혼 상제 용어들을 우리에게 맞는 말을 빨리 찾아서 개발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우리가 가족들한테 어떻게 조문을 해야 되느냐 했을 때, 예, 그러니까 죽은 사람, 세상을 떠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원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유족에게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 유족을 위로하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을 이렇게 잊지 않도록, 그래서 이런 말들, 하나님의 위로를 전해주는 표현들, 이런 것들을 해줘야 되고요. 또 부활과 소망을 상기하는, 우리는 주님 안에서 다시 만날 수 있다. 이런 소망을 이야기해 주고요. 희망을 갖게 해주고, 공동체적인 의미로 우리 온 교회가 다 같이 슬픔을 나누고 있습니다. 함께 울고 함께 위로합니다. 이런 표현을 한 것이 굉장히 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기도 중심의 표현, 하나님이 은혜와 평강으로 유가족들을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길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이것이 바른 조문의 어떤 그 인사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조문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그 어색하고 이런 부분이 많이 있지만, 또 이렇게 말을 유창하게 하나님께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길 기도합니다. 꼭 이렇게 말을 하지 않더라도 중요한 것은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거거든요.
아무 말 하지 않고 가서 유가족의 손을 잡고 같이 울어주고 뭐 이런 것이 굉장히 더 진정한 조문의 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이제 장례식장 또는 빈소, 상가에 갔을 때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성경적인 그 믿음의 틀, 예, 그런 교리 이런 것에서 어긋나지 않도록 정중하게 상대방의 유족을 위로하고 어, 그런 예, 예절, 예, 그런 것을 우리가 잘 갖추고 있어야 되겠다 해서 오늘 이 말씀 같이 나눠봅니다. 네, 감사합니다.